여러분 안녕하세요. 민동입니다. 오늘은 오키나와 일정 마지막 날인데요. 마지막 날 돼서야 여유가 좀 생겨서 여행 메이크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기초까지는 다 바른 상태고요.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이 샤넬 쿠션으로 베이스를 한번 깔아볼게요. 좀 화장이 잘 지워지는 편이어서 항상 베이스 시작 단계에서 컨실러를 먼저 일 차적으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어, 파운데이션을 올려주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컨실러는 그냥 더샘 커버 컨실러 밑에 이 액체 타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크서클을 커버하기 위해 눈 밑에 발라주고, 제가 매일 두꺼운 방송용 화장을 하다 보니까 베이스 자체도 약간 매트하고 커버가 잘 되는 메이크업을 좋아하게 됐어요. 가벼운 화장은 왠지 화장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좀 매트하게 커버가 확실히 되는 메이크업을 좋아합니다. 자, 그리고 매트한 화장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더운 나라에서는 확실히, 어, 또 땀도 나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메이크업이 지워질 수가 있어서 저는 파우더를 많이는 아니지만 살짝 그래도 위에 올려줍니다. 제가 큰 파우더 브러쉬를 두고 와서 이거 맥, 맥 브러쉬인데 이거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나왔던 미니 여행용, 어, 브러쉬 세트거든요. 이거 블러쉬, 블러셔, 이거 블러셔 브러쉬인데 지금 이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, 음, 이게 약간 되게 벨벳 소재의 부드러운, 굉장히 부드럽거든요. 이런 파우더, 얼굴 이렇게 톡톡 두드리는 이걸 가지고 얼굴을 한번 지그시 눌러주면 오래가요. 화장이 좀 더 뽀송뽀송 오래 가더라고요.
이거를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좀 이렇게 파운데이션이 낀 데라든지 콧등 이런 데 이렇게 지그시 한 번씩 눌러주면 턱 아래 되게 좋더라고요.
눈썹은 슈에무라. 아, 국민템이죠? 이게 하드 나인 구 호. 저는 눈썹을 크게 막 엄청 연출해서 그리지는 않고 자연스럽게 빈 곳만 채워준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일자로 그리는 걸 좋아해요. 연필로 채워지지 않는 부분, 연필로 그렸을 때 좀 어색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은 음, 투쿨 포스쿨 아트클래스, 이거 쉐딩으로 많이 쓰시죠? 이거 저는 가운데 것과 가장 끝쪽에 짙은 색깔을 섞어서 눈썹에도 사용하고 있어요. 눈썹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키스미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육 호, 육 호네요. 좀 어두운 색상이에요. 요거로 색을 맞춰줄게요. 자, 이제 눈화장을 해볼 텐데요. 더운 나라다 보니까 좀 상콤상콤하게 어, 나스 이거 블러셔인데요. 어, 이 섹스 어필을 넓게 우선은 펴 발라주고 베이스로 이게 색상이 굉장히 잘 빠져서 블러셔뿐만 아니라 눈화장에 써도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제가 눈이 좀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음영을 잘 줘야지만 눈매가 좀 또렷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언더라인까지도 이 눈 두덩이에 펴 발라준 색상을 이어서 언더까지 발라줄 거예요. 이번에는 에스쁘아 아이섀도우. 이거 네 가지 색상 모아놓은 어, 코트거든요. 팔레트 코트인데 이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상들 모아놓은 거예요. 색상이 제가 다 좋아하는 색상들.
오렌지빛 펄, 핑크 계열 펄, 그리고 이거는 베이스로 쓰기에 되게 좋은 갈색빛. 이거는 펄감은 조금 없고 굉장히 오묘한 음영 주기에 되게 좋은 색상이에요. 자, 이 색상을 쌍꺼풀 라인까지 펴 발라줄게요. 눈 앞머리부터 여기 쌍꺼풀 끝나는 지점 라인까지 그려주세요. 마찬가지로 언더도 이어서 채워주면 눈이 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. 자, 이 납작 브러쉬 조금 더 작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저는 조금 큰 걸로 위에 핑크 펄 요거를 눈 두덩이 가운데 위주로 펴발라줄게요. 블링블링하죠? 그리고 저는 눈이 굉장히 잘 번지는, 어, 쌍꺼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항상 뷰러를 먼저 해주는 편이에요. 역시 뷰러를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약간 올려서 하는 것보단 강아지 눈매처럼 내려서 하는 걸 좋아해서 저는 이니스프리 이 색상을 사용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라인을 상당히 좀 길게 빼죠. 자, 이렇게 점막은 거의 채우지 않고 중간부터 꼬리 부분만 길게 빼줍니다. 납작 브러쉬로, 이건 제가 올리브영에서 샀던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납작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이 번지지 않도록 위에 섀도우, 섀도우를 덧칠해 줄 거예요. 에스쁘아 제품이고요. 약간 짙은 퍼플 계열? 업스케일이라는 색상이네요. 자, 자, 확실히 섀도우로 한번 덧칠을 해주니까 눈매가 자연스러워졌죠. 자, 이렇게. 그리고 자, 아까 눈썹을 그릴 때 또 쉐딩을 할 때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쉐딩으로 짙은 색상, 이 짙은 색상을 자, 이렇게 칠해서 다이아몬드 존이라고 하죠. 음, 이 다이아몬드 존을 이렇게 채워줄게요.
마스카라는 원래는 랑, 랑콤 제품을, 어, 쓰는데 투인원 제품을 여행할 때는 좀 더 잘 쓸 수 있어서, 활용도 있게끔 잘 쓸 수 있어서 더 페이스샵 투인원 컬링 마스카라 제품을 가져왔습니다. 아래는 이렇게 두꺼운 타입의 솔이고요. 위에는 이렇게 얇은 타입의 브러쉬. 어, 이렇게 투인원 제품이어서 언더라든지 위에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한꺼번에 되어 있으니까 여행할 때는 이런 제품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위에만 마스카라를 좀 해줬고요. 언더에도 발라줄게요. 이번에 면세에서 이 에스쁘아 이 속눈썹 고데기를 한번 사봤거든요. 요거 그냥 이렇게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이 빨간 색깔로 한 삼십 초 정도 예열을 해준 다음에 사용을 하면 좋아요. 제가 예전에 쓰던 거는, 어, 일본 제품이었는데 건전지 타입이어서 좀 불편하더라고요. 요거는 그냥 이렇게 유에스비 이렇게. 이게 예열이 되는 동안 언더에 오늘은 글리터를 한번 해볼게요. 스틸라의 카르마. 이 제품 굉장히 또 유명하죠. 요거를 음, 자, 이 색상을 면봉에 이렇게 살짝 발라서 눈 앞부분에만 좀 포인트를 줄게요. 이렇게 눈 앞부분에만 포인트를 해줬습니다. 예열이 다 되면 위에 초록 색깔 버튼으로 바뀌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충전할 때 이 초록색이고 그냥 전원이 켜지면 그냥 빨간색이에요. 두 가지 타입으로 소리, 그러니까 솔이 되어 있는데 열단자가 있는 부분은 고데기 형식으로 속눈썹을 쓸어 올리는, 이 부분은 이제 뭉쳐있는 속눈썹을 빗어주는 역할로 고데기로 한번 바짝 올려주고 마스카라를 그 위에 한번 더 덧칠해주면 좀 더 아찔한 속눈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줬던 나스 식스 어필과 어, 더 페이스샵의 러블리 믹스 쿠션 비비드 피치 컬러 이거를 섞어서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. 색상 비교를 좀 더 해보면 요 더 페이스샵 색상이 조금 더 오렌지빛이 강하게 들고요. 핑크빛이 조금 도는 요거 섞어서 쓰면 되게 예뻐요. 아르마니 지오? 자, 이 색상이 오백, 오백 호거든요. 이 색상으로 우선 이걸 처음에 깔아주면 어떤 색상이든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이걸 이렇게 맥 립스틱을 그라데이션 해줄게요. 이렇게 핑크 코랄 제품입니다. 가운데 발라주고 그라데이션 할 건데, 제가 이게 되게 좋아서 입술의 터치감이 되게 좋아서, 그리고 되게 잘 발려요. 입술선 강조할 때 되게 좋거든요. 납작한 이 립 브러쉬가 뭔지 항상 궁금했는데 이게 여러분, 이거 그림 그리는 브러쉬예요. 이거 화방 가서 사실 수 있거든요. 납작한 거? 이걸로 입술 한번 발라보세요. 입술에 발리는 터치감도 너무 좋고 되게 예쁘게 입술선을 살리면서 이 립스틱을 발라볼 수 있어요. 화장 끝! 자, 이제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옷을 갈아입고 머리까지 한 상태예요. 그 오래된 고데기로도 이렇게 어설픈 웨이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메이크업 잘 됐나요?